2022 1학기 중간고사 잠신고 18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DNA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틀린 거 찾는 겁니다. 자, DNA 이중나선 구조고요. 됐죠? 바로 갈게요. 자, 1번에 DNA를 이루는 단위체는 뉴클레오타이드. 그렇죠? 바로 맞네요. 2번에 두 가닥의 폴리. 그렇죠? 폴리뉴클레오타이드. 되게 많잖아. 그죠? 되게 많잖아요. 그죠? 맞는 말이고, 폴리 많다는 얘기고요. 3번에 가가 아데닌이면, 자, 염기입니다. 나가 사이토신이냐고? 아니죠. 바로 틀렸죠? 아데닌 짝꿍은요, 타이민이죠. 상보결합, 이중수소결합. 아니, 구아닌이면 짝꿍은 사이토신, 상보결합, 삼중수소결합. 됐죠? 이중, 삼중, 수소결합. 상보적 결합이고요. 짝꿍 정해져 있으니까. 됐죠? 됐네요. 자, 4번에 DNA 염기는 아데닌, 구아닌, 여기 있다 구아닌, 그죠? 여기다 썼네요. 죄송합니다. 아데닌, 그죠? 쌤 정신이 없네. 구아닌, 사이토신, 타이민. 맞죠? 그죠? 맞고요. RNA면요, 타이민 대신에 유라실. 됐죠? 5번에 인산과 당은 DNA의 바깥쪽에, 염기는 안쪽에. 자, 일단 맞는 말이고, 쌤이 여기를 확대해 줄게. 확대해주면요, 왼쪽부터요. 인산당 염기. 자, 당. 가운데 당. 여기 인산, 인산 P. 여기 염기. 됐죠? 염기. 됐죠? 이번에 아데닌이면 반대편, 낮죠? 여기 타이민. 짝꿍. 그 다음에 당. 당. 이렇게 뒤집어져 있죠? 그죠? 역평행이죠? 여기 이제 인산. 이렇게 돼 있죠? 됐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중수소결합. 이렇게. 자, 그럼 보세요. 보세요. 인산과 당은 DNA 분자의 바깥쪽이냐고? 인산당 바깥쪽이죠. 됐죠? 염기는 안쪽이죠. 안쪽. 그죠? 맞는 말이고요. 하나 추가할게요. 이렇게 실선. 바깥쪽 골격은요, 공유결합입니다. 공유결합이에요. 공유결합. 바깥쪽 골격은요. 안쪽, 안쪽, 안쪽 M끼리는요, 수소결합이에요. 그죠? 이것도 하나 참가. 됐죠? 괜찮을까요? 어쨌거나 틀린 거 정답은 3번 틀렸습니다. 2022 1학기 중간고사 잠신고 18번 문제의 정답은 틀린 거 찾는 거였고요. 3번이 틀렸습니다.